지구의 날이 있어요? 사월 이십사일? 지구의 날은 뭐 하는 건데? <laughs> 특별 할인. 자, 자, 사람들 죽이러 가자. <laughs> 지구의 날엔 뭐다? 어, 나무를 심는 것보다 사람 하나를. <laughs> 인간이 미안해. 뭐 농담. <laughs> 왜 수염, 수염이 있는 남자가 돼버리는 거지? <laughs> What the fuck? What the hell? 이천이 년에 도입한 한국 기상청 슈퍼컴퓨터는 일만 개 컴퓨터를 합쳐서 당시 세계 백오십 번째로 좋은 컴퓨터였으나 지금 플스파이브의 절반 속도와 성능이야? 그러니까 이십 년 전인데요. <laughs> 플스파이브의 절반 속도? 그러면은 그냥 집에 있는 가정 컴퓨터보다 지금 느리다는 거 아니야? 거의 그 정도 아니야? 이천이 년이니까 저때 당시에는 그럴 수 있어. 근데 와, 차이가 어마어마하네요. 이천이 년에 나온 게임 뭐가 있지? 생각해보니까 내가 열 살 때네. 롤러코스터 타이쿤 투가 나오고 션샤인, 젤다의 전설 바람의 지휘봉, 피파 풋볼 이천삼 년, 메탈슬러그 포가 나오던 시기였네. 메탈슬러그 포, 킹 오브 파이터즈 이천이 년, 포켓몬스터 루비 사파이어. 이때도 골드까지가 근본이고, 야, 루비 사파이어는 근본이 아니다, 이런 얘기 있었거든. 근데 지금 뭐 조상님이죠, 조상님. 아이씨 뭐야. 이때 나오는 영화는 뭐가 있을까? 이천이 년 영화 패닉룸. 와, 이거 봤었는데. 마이너리 리포트가 이때 나왔어. 마이너리 리포트, 아, 이거 명작이죠. 피아니스트 명작이죠. 에미넴 나오는 팔 마일도 명작이고, 이퀄리브리엄. 야, 우리 시그마 형님이 쌍권총을 들던 시기인데요. 막, 막 이, 이, 있어 이거. <laughs> 캐치 미 이프 유 캔도 이때 나왔구나. 와, 내 열 살 때 재밌는 영화 많이 나왔네. 역사의 시작이네. 역사의 시작. 스파이더맨 원. 나의 시간이 이때부터 흘러갔다. <laughs> 피자 타임. 블레이드도 나오고, 블레이드 투, 맨인 블랙 투, 본 아이덴티티. 지금 뭐 그 인기 많은 레지던트 이블도 이때 나왔고, 무간도. 무간도가 굉장히 많이 그 리메이크 됐거든. 우리나라 버전, 미국 버전. 네, 아, 너무 좋아요. 황금기네. 하, 비건? 얘가 왜 비건이지? 아, <laughs> 아 그러네. 플랜트만 먹잖아. 그러니까 물론 뇌를 먹으려고 하지만 디펜스를 잘 하면은 뇌를 못 먹고 저기 식물만 먹다 끝나니까. 이게. <laughs> 아, 이거 하다가 걸리면 큰일 나는 거야? 집주인이야 이거? <laughs> 그만뒀는데 딱 집주인이 들어와서 어, 어, 네, 지나가요. <laughs> 학교 체육관에서 틱톡 영상 찍으면 안 되는 이유가 뭘까요? 남자는 못하는 챌린지라고요? 저게 저게 안 되나? 어? <laughs> 어? <laughs> <laughs> 안 되네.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저기요, 저기 샐러드님, 샐러드님 잠깐 일로 와봐. 야, 이거 우리 와이프도 안 돼. 우리 와이프 여자 아니었나봐. <laughs> 우리 와이프 여자 아닌가봐. 우리 와이프도 안 돼. 이, 이거 이 사람만 되는 거야. 되는 사람 있으면 좀 손 좀 들어보세요 한번. 궁금하네. 안 되네. 음, 저렇게 하면서 <laughs> 네. 맨 음, 네. 약과를 중국어를 하려고 그랬는데 어, 죄송합니다. 우리 애가 먹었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거래하려고 뒀는데 애기가 먹어버린 거죠. 애기니까 봐준다. 아이티대 선배님들 무거운 노트북 어때요? 네즈코라고 생각하면 편해요. 그게 뭔가요? <laughs> 커멸의 칼날에 나오는 주인공이 그 여동생을 메고 댕기거든요. 뱀파이어라 빛을 보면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그렇게 들고 다니면 편하다 이거지. 게이밍 노트북은 성능이 괜찮긴 한데 무거워서 진짜 개무겁거든요. 들고 댕기다 보면은 어깨가 아파. 야, 너 그거 먹으면 안 돼. 야, 너 그거 먹으면 안 돼. 야, 그거 돈 주고 팔아, 파는 거야. 어. <laughs> 예쁘게 고기를 구우려면 명주실을 이용하면 편합니다. 고기 구울 때 명주실 이용할 때 있거든. 그거 하, 그, 그 뭐라고 하지? 어, 이렇게 이렇게. 음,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구울 때가 있어요. 이쁘게, 이쁘게 <laughs> 이렇게 이걸로 모양을 내는 거예요. 네, 마스크를 좀 bigger man for 어? bigger 마스크를 샀어야 되는 게 아닌가. 다른 지원자들과 차별화된 제 장점은 존나 귀엽다는 것입니다. <laughs> 중고 신입 전문직 석박사 네이티브. 응애, 키우는 맛이 있습니다. 절 뽑아주세요. <laughs> 난 귀엽잖아. 어, 예. 자, 화장실에서 오 분이면 되는데 화장실에 오래 있는 사람들은 트위터를 한다. 혹은 겐신, 혹은 유튜브, 혹은 뭐 좀 앉아, 좀 오래 앉아 있게 돼. 그죠? 어, 좋지 않대. 이게 습관이 되게 안 좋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개봉하는 날짜가 같은 상극의 두 영화. 바비, 오펜하이머. 어. <laughs> 진짜 상극이다, 상극. 야, 왼쪽은 좀 약간 하남자 느낌이고 오른쪽은 상남자 느낌이야. 둘 다 보고 싶다. 근데 오펜하이머 꼭 봐야겠다. 저거는 아이맥스로 보면 진짜 좋을 것 같아. Average man and woman hater. 뭐 그런 사람 있잖아, 인터넷에. 남자를 싫어한다거나 여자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잖아. 근데 <laughs> average people hater. <laughs> 남자건 여자건 사람이 그냥 싫은 뭐 힙스터 기질의 보치 같은. 난 사람 싫어. <laughs> 그냥 타인은 싫은 존재다. 자, 이건 뭐냐. 펜과 is가 있는데요. Pen is pen. 요즘 지상파 광고래요. 언제 브루노? 왜 안 브루노? 누가 브루노? 현대카드가 브루노 마스.
<laughs> 좀 열받았는데 브루노 마스니까 용서가 되는? 부장님 이거 맞아요? <laughs> 믿어보라니까. 요즘 엠지한 애들이 이런 거 좋아해. <laughs> 부장님 선에서 갑자기 마케팅이 커, 커팅이 딱 돼가지고 예, 올라갔다. 어 <laughs> 어떻게 여기 애가 애들이 다 있냐. <laughs> 바퀴벌레인 줄. 다섯 명이 그냥 다 있네 여기. <laughs> 야생 트레일러가 새끼들에게 기름을 먹이는 장면이래. 우쭈쭈. 얘는 못 먹고 있어 그 와중에. 저도 주세요. 응애. 짝사랑하던 여자애가 자기 남친을 소개해줄 때 나의 반응. 슬프다. 어, 어, 둘이 행복하렴 하면서 피눈물이 흐르는 마음속에서. 여친이랑 점심 먹기로 했었는데 급한 승, 승급전 있어가지고 양해 구하고 약속 취소했는데 괜찮다 했는데 왜 묘하게 빡친 것 같지? <laughs> 준내 급한 승급전이 있어요? 굳이 꼭 승급전을 그 당일에 해야 되나? 양해 구하고 약속 취소했는데 당연히 괜찮다 했는데 왜 묘하게 빡친 거 같냐? 괜찮다가 그 저기 여자어 아닌가요? 어 괜찮아. 어 어 어 했는데 <laughs> 이런 새끼들 재밌는데. 승급전인데 듀오 같이 안 하자고 해서 화났나? <laughs> 아 듀오 하자고 할 걸 그랬나? 아 잔디를 만지러 가야 될 것 같은데 롤 안 하고. 저걸 봐주네. 잘생긴 거 아닐까 남자가? 요즘 투니 애니메에서는 꼭 오프닝이나 그 엔딩에서 이렇게 춤을 추더라. 의문의 댄스가 있어. 꼭, 꼭 있어. 내가 명일방주 애니메이션 보진 않았는데 명일방주 커뮤니티에서 막 <laughs> 의문의 댄스를 춰. 보는 맛이 있잖아. 보는 맛이 있는 건 알겠는데 마치 그냥 뭐 공식이 있는 것 같아. 그냥 인도 영화에서 그 노래 나오면서 춤추잖아. 그거 되게 이상하다고 생각하잖아. 다른 나라에서 뭐 신나긴 하는데 허 허허허 하면서 갑자기 춤춘단 말이야. <laughs> 갑자기 싸우다 말고 발리우드랑 저게 뭐가 다르냐 이거지. 저거 안 될 것 같은데. 네. 실제로 안 되겠죠? 너무 너무 뻔하잖아, 그지? 어. <laughs> 카포에라 같은 느낌이야, 그지? 핵폭탄보다 백 배 위험한 한국 고유의 무기, 미국이 포기한 슈퍼무기 이엠피를 한국이 성공적으로 개발했. 씨엔엔, 한국은 이 무기를 쓰면 중국은 석기시대로 돌아갈 것. 여기 써있습니다. 석기시대로 돌아갈 것이다. <laughs> 공식 인어공주의 자매님들이래요. 네.
그러니까 이분이 주인공이죠. 쓰러진다, 쓰러져. 와, 집 짓는다, 막 곰이 집 짓는다. Bear, bear, please no, please, leave home alone. <laughs> 세운다. 어, 진짜 이렇게 무너뜨리냐, 쟤네들 웃긴다. 뭐 잘못했다고 저걸 다 부셔버리냐? 아니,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어떻게 이거를 다 뜯어버려가지고. 야, 너도 대단하다. 어떻게 하나하나 다 뜯어버릴 수 있냐? 재밌었나? 철거하는 즐거움이 있긴 있는데. So this while walking around Venus, Italy. Yeah, now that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do not touch the feather. 아, 이걸 왜 써놨냐면은 저기 깃털 만지기 전에 이거 먼저 보라고 한 다음에 그 밑에 깃털 만지지 말라고. 그냥 깃털 만지지 말라고 하면 사람들이 안 보니까 흐! 이렇게 한 다음에 야, 이거 만지지 마 해놓은 거죠. 어, 이 catching gun! 이, 이 사람이에요? 캐스팅 잘했네. 똑같이 총을, 네, 판매하고 있는. 콜라 마시고 싶은데 입 벌리기 귀찮을 때는 이러면 됩니다, 여러분. 가만히만 있어도 마실 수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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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통. 아, 오히려 안 하면 안 할수록 더 몸이 아프죠. <laughs> 중장비 오퍼레이터들이 노는 법. 와, 떠있어. 이거 뭐야. 와, 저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저렇게 막 싸우네. 와우. 와, 물놀이도 하고. <laughs> 와, 재밌다. 오. 안 돼! 어, 이런. 어이구, 어이구. 저거 아니야? 그거 밈 아니야? <laughs> 어, 물 샤워 본인이 뿌리고 있어요. 너무 웃긴다. 할 수 있는 거 되게 많다. 어, 와! 넣었어. 아, 절로 틱택톡 하고 있었어요. 네. 와, 개고수다. 와, 와, 와. 와우! 재밌게 논다. 장난감 같아, 장난감. <laughs> 되게 장난감 같다. 코끼리 코 가지고 장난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재밌다. 어, 어. <laughs> 링크의 새로운 기술, 어, 이렇게 합치는 게 있거든요.
행성 크기, 지구, 그 다음에 케플러, 넵튠, 우라누스, Saturn, Jupiter, Proxima the Sun, 시리우스 A, 베가, 어, 저쪽고 리, 리젤, 어, 베타 뭐시기, 어, 유아이, 유브이, N, 뭐, 어? 어. Nebula, Nebula, 센타우리, 우와, Universe, my ding dong. 네, 아유, 축하드려요. 나는 세상에서 제일 돈이 많다. 빌 게이츠 형님. 그렇죠. 어. So what we talking about? <laughs> 미스터 크랩. 미스터 크랩한테는 안 되지. 어. <laughs> 초보 운전. 가방에서 나오나 본데? 어, 귀엽네. 나를 침대에서 내려오게 하는 것. 그것은 씨제이 대한통운. 당신의 택배가 어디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택배만큼 즐거운 메시지가 없지. 감사합니다, 택배 아저씨. 두 장만 있으면 완벽한 오늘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음, 그래서 했는데, 와, 아이슬란드고요. 여기는 isn't land. 그러니까 is land, isn't land. 하하하. 자, 버블티 거꾸로. 그리고 포크 끝이 <laughs> 덕테이프 붙여놨어요. 멀쩡해. 바나나 저렇게 뜯어 먹었고, 포크를 젓가락으로 들고 있어요. 그 다음에 <laughs> 화장실인데, 아, 천장을 누가 청소를 열심히 해가지고 아주 반딱반딱하게 해놔가지고 비춰져요. 거울같이. 코카콜라를 콘에 받고 있어요. 창문인데 벽돌이 막고 있어요. 이 닌텐도 게임이죠. 스플래툰에서 그림을 그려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공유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요거를 그렸습니다. 오케이, 스플래툰. 미국 형무소 복무자용 단말기에서 구동 성공. 본체가 투명한 건 속에 뭐 숨기지 말라고. 근데 이걸 어떻게 좀 하고 있는 거예요? 본인이? 아니면은 뭐 인터넷에 떠드는 어떤 <laughs> 겐신을 형무소에서 잔디 살사 on my bow 게토레이 게토레이 <laughs> 계열받아. 읽는 법을 알면 당신은 늙은 거라고? For the king, for the land, for the mountain, for the green valley where dragons fly. 이게 왜 뭔지 다 이해가 안 됐어. 아, 아 이거 들어봤던 것 같아. 아, 들어봤던 것 같아. 이런 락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불러가지고 기억이 나네. <laughs> 신칸센에서 등받이를 뒤로 눕히려는데 눕혀지지 않아가지고 몇 번 이걸 레버를 당기는 중에 누군가가 저기요라고 해서 돌아보니 옆자리에 앉은 아저씨가 완전히 누운 상태로 아가씨 레버는 이 오른쪽 거예요 라고 알려줬대.
음. 어, 아가씨, 아가씨 그, 그 옆에 옆에 거야 아가씨. 그 옆에 거라고. 아, 내 건 다시 올려줘. 어? 그래서 같은 등록금 내는데 공부하는 애들한테만 A 플러스 주고 이게 뭐하는 짓이냐. <laughs> 아니 내가 돈을 냈는데 이런 대우 말이 돼? F? 어? <laughs> 내가 돈 냈잖아. 더 억울한 건 A 플 받는 애들은 심지어 돈도 안, 안 냄. 오히려 받음. <laughs> 돈을 우리가 내는데 왜 지들이 받냐고. 그러니까 뭐가 잘못됐어. 이 시스템, 이 시스템이 문제야. 음, 발로란트 업데이트 했대요. <laughs> Press F, touch grass. 와, 우마무스메 귀여워. 하하하, 귀여워. <laughs> 분홍 소세지 같아. 나비 못 뱉다가 아니고 나 비도 못, 받, 못 받겠다. <laughs>
It's onion. It's also an onion where the onion is put. This is the pip of the onion of the onion.
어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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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트 어녀 어녀 크요 어녀.
The onion.
내가 공부를 못하는 이유 너무 궁금하다. 아, 그럴만하네. <laughs> 뭐야? 이엠피 터졌냐? 영상이 이엠피 터져가지고 뭐야 이게. <laughs> 산, 산데 비스탄슨 해킹당했어. 눈이 해킹당했어. 삼십 번째 생일이래요. 나의. 나는 stable job, 안정적인 직장과 와이프를 원한다. 근데 삼십 살 생일에 주는 것은 바로 탈모다. 환불한다고? 환불 안 돼. 갑자기 그게 생각나네요. 여러분들의 힘을 좀 북돋아 주자면은 젊은 나이에 탈모가 오신 거야. 근데 오히려 그거를 기회로 삼아가지고 자기가 탈모니까 자기가 그 문제점을 알잖아. 그래서 뭐 그 가발인가 뭔가를 이렇게 해가지고 뭐 개발을 해가지고 그런 쪽으로 좀 이렇게 어 자기도 고객이고 고객 마음도 이해할 수 있는 멋진 직업을 가지신 분이 있더라고. 뭐 손가락이 하나 없으면 아 손가락이 없어서 뭐 못하겠네 이게 아니고 이 손가락이 없, 없네? 그럼 이제 이걸로 뭐 해야지 뭐 이런 식으로 발상의 전환을 해보는 게 좀 낫지 않을까 하는, 네. 긍정적인 마인드. 근데 이 긍정적인 마인드 되게 재밌는 거 봤어요.
Stay positive.
긍정적으로 있으려고 해도 어 이게 사람 마음이 어 갑자기 뚝뚝 갑자기 <clears throat> 옛날에 막 그 이불킥 그런 막 생각나고 막 갑자기 어 하면서 동물의 숲 섬 이름 추천해달라니까 이거 입력해줬대. 뭔 뜻이냐고 물어보니까 앉아서 별 보는 거라고? 앉아서 별 보는 거. 아, <laughs> 두 명이 커플이 앉아가지고 별을 보는, 귀엽네요. 어, 아우 재수없어. <laughs> 일본인은 눈, 눈 이것도 사람 표정으로 본다고? 눈, 눈? 저게 어떻게 사람, 저 뭐, 뭐야? 여기 밑에가 아니면 여 밑에 있는 이 받침이 눈인 거야? 니은이 눈썹이야? 아, 아, 사람 얼굴 보인다.
아, 이렇게, 이렇게 눈을 이렇게, 눈을 이렇게 떠, 눈, 눈 이렇게 떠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딱 보면은 어, 여기 이게 눈이고 어, 에, 눈이 당연히 눈이지. 눈인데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저 저 그러니까 여 아이씨 진짜 씨. 자, 봐봐. 이렇게가 눈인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어 약간 이쪽을 바라보고 있고 이게 이제 눈썹. 요게 눈썹이 되는 거고 이게 눈이 된다. 알겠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재밌네.
A woman loves most is a man who can slap but can also stroke.
뭔 말이야? Heart fail check?
You are having a heart attack.
뭐
Stay relaxed and continue breathing normally. Seek immediate medical aid.
진짜 이런 게 있어? 야, 무섭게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이건 농담이 아니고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이런 걸 막 고퀄리티로 만들, 만들 것 같진 않고. Several health risk detected. Stop use immediately and follow the instruction. 설명 따르래. 그래서 한번 이거 찍은 다음에 봤더니 너 지금 심장 멈췄대. 말이 되나 이게? 너무 움직여도 안 되고 너무 안 움직여도 안 돼. 잔디를 너무 만져도 안 되고요. 그럼 쯔쯔가무시가 물어서 여러분 큰일 나요. 쯔쯔가무시 알아요? 너무 잔디 많이 만져도 안 돼. 그렇다고 너무 안 만져도 안 되고. 애플 워치나 그 갤럭시 워치 같은 건 나쁘지 않을걸? 내가 어디서 들었는데 그 갤럭시 워치 때문에 부동맥을 알아낸 사람이 있대. 그냥 차고 있었는데 부동맥 같다고 병원 가보라 해서 갔더니 부동맥이어가지고 그 치료했대잖아. 이거, 이거 광고 아니고요. 근데 주시면 좋아요, 재용이 형님. 음. <laughs> Tell me the truth. I'm, I'm ready to hear it. 나 이제 진실을 들을 때가 됐어. 나 이제 알려줘. 너 스파이더맨이지? 가 아니고요. 요거 있잖아. 기도 이미지. 어, 이게 말이 많았거든. 기도 이모지냐 하이파이브 이모지냐. 근데 하이파이브 이모지라고 이제 사실을 아, 알게 된 거죠. 그랬더니 <laughs> 눈물 흘리는 거야. 기도 아니었냐고 <laughs> 라고 하는 그런 밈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laughs> 봐봐, pray잖아. 스물네 명이 pray 이모지로 반응했다. 이게, 이게 그러니까 어디서는 pray고 여기서는 또 하이파이브라고. 어, 누구 말이 맞아 이씨. <laughs> 오늘 점심은 맛있는 짜장면. <laughs> 저게 짜장면이야 고춧가루야 이씨. 저거 함량 조사해봐. 어, 짜장면보다 고춧가루가 더 많을 거예요. 저 정도면 그냥 고춧가루에다가 짜장면을 읊은 거 아니야? 짜장면에 고춧가루를 넣은 게 아니고 고춧가루에 짜장면을 넣은 거라고. <laughs> 저기요. 왜 거기서 총이 나와? <laughs> 뭐 소중히 다 꺼내나 했더니 막 기타인 줄 알았더니 끈 보치더 락온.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